아, 애자, 아니야, 춘자, 춘식이, 애자, 애자 다시 왔어? 우리 덕이, 아이고, 애들이 다 같이 있네. 엄마가 추로 사가지고 왔지롱. 추로 사가지고 왔어. 우리 춘자. 야, 춘식이 먹으라 그랬는데, 춘식이 먹으라는 거를, 춘식이가 이쪽으로 오고, 아, 이 앞에가, 얘가 춘식이. 얘는 애자, 뒤에 있는 애는 덕이. 아이고, 많이 컸다.
저도 좀 찍을 수 있을까요?
아, 네. 멀리서 찍으셔야 돼요. 예, 가까이 오면 애들이 다 도망가요. 제가 간식을 줄 테니까요. 이제 찍으세요. 아이고, 세상에. 얘들 이렇게 만나기 굉장히 힘들거든요. 얘들은 거의 밤에 움직여서, 애자는 이제 낮에도 보는데, 저 치즈양이에, 치즈양이는 낮에도 보는데, 아, 덕이도 이제 낮에는 보는데, 춘식이하고 이 애자는, 춘자는 참 보기 힘듭니다, 낮에. 아, 근데 오늘, 뭐야? 아, 동네 아주머니도 신기해서 우리 아이들 찍는 모습입니다.